새벽에 제가 한번 쭉 나가보니까 고등학생들이 기말고사를 앞두고 모포를 이불을 덮어 쓰면서 그 추위에 떨면서 거기서 공부를 하면서 국회를 지켜주셨어요. 와, 그래서 눈물이 나더라고요. 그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이 차, 삼 차 비상계엄은 할 것이다라고 불안감이 많았죠. 이걸 이대로 둬서는 안 되겠다. 사실 병법에 보면은 가장 강한 부대 적장을 항복을 받으면은 나머지 부대들은 무너져요. 특전사를 방문해서 특전사령관과 담판을 벌려야 되겠다. 십이월 육일 날 아침에 혼자 막상 가려니까 두렵더라고요. 저를 억류시킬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그날 아침에 박선원 의원께 전화를 했어요. 같이 가자. 나 혼자 가기 좀 두렵다. 도착과 동시에 라이브 방송을 틀고 국방위 차원의 질문하겠다고 하니까 오히려 잘 왔다 답변하고 자세히 해줬죠. 국민께 사과도 했고 다시 이런 지시는 따르지 않겠다고 얘기를 했고 실제 작전 과정에서도 대통령 전화를 받았다. 직접 그런 증언을 하면서 전체적인 그림을 그려줬어요. 그러면서 비상계엄에 대한 우려가 좀 많이 내려갔고 제가 결과론적으로 보니까 그것이 가장 큰 분수령이었던 것 같아요. 국민 여러분들께서 비상계엄을 해제하는데 같이 함께 하지 않았다면은 비상계엄은 성공했을 겁니다.